혹시 남자 잘 꼬시세요?
전 <laughs> 다 조용히 해봐.
솔직히 말해도 되나요?
네.
제가 여기서 제일 잘 껐을걸요?
그래, 그걸 아니까 이제 아이짱이 직원으로 오면은 딱이야.
이 언니 에이스인데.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아이짱이 직원 면접을 보면 어떨까?
아, 내가 몇... 예?
근데 솔직히 만약에 오면은 아이짱은 뭐 프리 패스지.
응?
아니 근데 이 언니는 그냥 숨소리만 들어도 언니는
아이짱 있어 보여서 제일 귀엽잖아. 알고 있지 내가 또.
또 이런다, 또 이런다.
에이스야.
그러니까 남자들이 이제 미치지 아이짱 보면.
<laughs> 아, 배고프다. 피자 먹을까?
아니 내가 아까 피자 얘기하니까 헤비하다며.
응, 헤비하긴 해.
<laughs> 헤비하다며.
서브웨이 먹을까?
아씨. 야!
맘스터치, 맘스터치.
맘스 싫어. 치킨 싫어.
아이짱.
어?
불고기 버거.
불고기 버거 먹을까?
불고기 버거 맛있겠다.
근데 햄버거 배달이 안 되는데.
햄버거 왜 배달이 안 돼?
난 시골에 사니까요.
어디?
천년.
예?
아 이게 마이크 끄고, 아 이게 마이크 끈다는 게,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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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예? 아니 잠깐, 내 귀에 너무 잘 박혔는데. 근데 맞는 말이라서 반박할 수 없어.
아
<laughs> 핑민님이 나무님 맞아.
진짜? 다 털었어?
변태 자식.
변태라뇨. 예?
이걸 또 누르셨네. 분명히 조용하게 말했는데.
오케이, 다 털었대.
들리게 얘기했잖아.
아니 기분 탓이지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아, 약탈검 하나 갖고 왔어야 되는데.
아 맞아, 약탈검.
어?
귀여워.
아 셜커는 약탈 적용 안 됨.
아
안 돼요?
응.
뭐야, 마크 고수야?
나 마크 고수지.
마크 몇 년 했는데?
10년.
오, 그럼 개고수잖아.
물론 싸움만.
예? 안 했어?
가지고 튀는 거 잘해.
<laughs> 좋은 거야? 그러면은 그거 만들자. 조직 만들어서 훔쳐와 주시면 안 되는지요? 이쪽이 부자가 되고 싶지요. <laughs> 지요.
<laughs>
핑맨님, 핑맨님.
응?
아, 아니, 누구냐고 해서 핑맨님. 아니, 저 목소리가 어디 가서 흔하게 들을 수 없는 목소리인데?
편하지.
목소리가 엄청 낮아. 목소리 좀 올려주세요.
맞아, 맞아.
아이짱이 낮추면 나도 올릴게.
뭐든지요, 낮췄지요. 어떤데?
아이짱, 그게 최선이야?
나이차.
아니, 할 수 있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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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근데 안 할래.
보여줘. 아, 왜?
부끄러우니까. <laughs>
습관적으로.
부끄러운 걸 아는 여자였어?
예? 아니 이게 무슨...
<laughs>
저기요. 빨리 높은 목소리 부탁드릴게요. <laughs> 이게?
높게 내고 있음. 이게 높은 거지.
그럼 조금만 더 올려주시지요?
내가 왜?
아, 인고 그냥 부탁한 거지요.
불쌍한 척도 안 하죠?
<laughs> 에이, 아쉽구만요.
아 맞아.
주변이야?
응?
우리 엄마가 아이짱 목소리 좋대.
또 왜 안 와?
예? 감사합니다, 어머님.
나 밥 먹으면서 내가 내 유튜브 보고 있었거든.
응.
응.
오, 나 지금 벌써 핑민님 어머님에게 지금 소개당했다.
어.
아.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가지 말고.
<laughs>
아니, 나 꺼지라니까.
아, 싫어 그래.
내 거야, 핑맨, 내 거야!
네 것도 아니고.
결혼할 거야, 핑맨이랑.
안 되지. 비혼주의자.
아, 나 지금, 아, 살려줘.
왜 또 그렇게 헐떡대는 거야?
<laughs> 살려줘, 여기 철거들이 나 후드려 패고 있어. 너무 아파!
그거 이제 즐기면 돼. 이거 때리는 거 즐기면 괜찮아질 거야.
아이짱 그런 거 좋아해? 아, 때리는 거 맞는 거 좋아해?
좀 좋아할 수도 있어.
헉!
어?
넌덩크지야, 넌덩크.
어 그래? 맞는 거 좋아하면은 나랑 사업 하나 할래?
아니, 아니, 그렇게 만든 건 안 좋아할 것 같아. <laughs>
왜 많이 떼줄게. 7대3.
내가 3인 거 아니야?
맞지?
아, 싫어. 미워.
나이스? 미워? Nice?
<laughs> 아니, 좋아.
I'm nice?
아?
미워해. 핑맨 미워해.
근데 미워해도 알바 놓으실 것 같은데, 이분?
아니지, 나 미워하면 상처받지.
거짓말 치지 마.
나 상처 잘 받음. 나 MBTI E, S, F,
저기요?
지금 지어내는 것 같은데?
자기, <laughs>
P.
지어낸다.
거짓말 치지 마.
나 감정 덩어리.
거짓말 치지 마, 지금.
나 감수성 지림. 나 맨날 영화 볼 때마다 울음.
울어주면 안 되는지요?
방송 끝나고 맨날 채팅 보면서 혼자 울음.
죽지 않지?
<laughs>
거짓말을 이렇게 디테일하게 친다고?
아니, 왜 거짓말이 아닐 수도 있지. 나도 맨날 우는 걸 채팅 보면서 맨날 울어.
그래, 나 낀따 새끼.
와, 거짓말쟁이들의 대화.
아니, 이 사람 진짜 이상한 사람이네.
거짓말쟁이들의 대화. 진짜 무섭다, 무서워.
아니, 뭘 거짓말쟁인지요. 지금 진짜 사실만 얘기하는데. 그치, 여러분?
아이쨩 나 없어도 잘 갈 수 있지?
아니, 나 너 없으면 못 살아.
저것보다 거짓말이야. 아이쨩 잘 살 거면서.
투는 전혀.
근데 다들 MBTI가 어떻게 됨?
맞춰봐요. 싫다고 하겠지?
내가 왜?
그럴 줄 알았어.
어?
인증이는?
님 천재.
근데 안 궁금하면서 왜 물어보는지요?
아니, 궁금해.
진짜?
어.
인증이는 ENFP지요?
와, 씨, 여기도 감정 덩어리네.
그러니까 맨날 운다니까 나도. 너무 슬퍼.
<laughs> 나랑 정반대네, MBTI가.
나는 왜 안 물어봐줘? 나도 물어봐줘! 나도!
근데 다들이라고 하긴 했어.
나 ISTJ.
아, 근데 알고 있어. 저번에 얘기했잖아.
<clears throat> 기억해.
응.
야, 이거 봐봐.
아니야, 기억력이 좋은 거야, 그냥.
뭐가?
기억해주는 거 봐봐. 이거 봐. 먼저 들이댄 거야 지금.
원래 기억력이 좋아, 그냥.
<laughs> 아니, 왜 손 걷는데.
의미 부여하지 말고.
아, 의미 부여하게 해줘. 내가 아니고 린링인데 왜 그러는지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워.
난 INTJ.
전 INF.
얘도 감정 덩어리네.
근데 원래 다 아프리카에 있다가 트위치 갔다가 왜 몰라?
맞아, 나도 옛날에 아프리카였어.
와, 수성!
12 찍어봤어.
무슨 식이지요 그게?
아, 지금은 없구나. 옛날에 랭킹이 있었어. 근데 베스트 BJ가 아니었어.
왜요?
방송 안 킨다고 베비 안 주더라고.
방송을 안 하니까 당연히 안 주지 뭐야? <laughs>
이제 팔아야겠다.
아프리카 첫 시상식에 갔었다. 맞아.
그럼 완전 늙었는데 핑맨씨?
그치, 나 시조새지.
완전 늙갱이네. 아저씨가 맞네 그러면. 내는 아줌 아니에요.
넌 아줌마지.
층 맞네.
몇 살 차이도 안 나는데.
내는 아니 나는 방송한 지 아직 별로 안 됐으니까 파릇파릇한 입장인걸?
축축 쳐지고 이제.
<laughs> 잠깐만, 방금 뭐야 목소리?
<laughs>
그러네. 핑맨씨 그러면 본주리님이랑 비슷하게 시작한 거야?
아, 누구?
본주리님. 본주님! <laughs> 진짜 신기하다.
그럴걸?
그렇게 보니까.
내가 더 오래됐을 수도?
짱이 다이아 판다고?
나 한창 때 안 계셨었는데.
<laughs> 링링이는 그러면 핑맨씨에 대해서 어디까지 알고 있어?
응. 응. 뭐 어디까지 알아야 돼?
아니 그냥 궁금해서. 이제 모르는 걸 알아보자.
일단
그냥 진짜 샅샅이 벗겨버려야 돼.
응?
벗겨?
나 가야겠다, 집에.
안돼, 가지마! 아직 못 벗겼는데.
나중에 벗겨, 기회 되면.
<laughs> 나중에 복귀래.
뭐라고? 고마워. 내가 꼭 벗길게.
그럼 내일을 기약해. 어때?
내일 저녁에 들어오겠다.
그러면 들어올 때까지 기다릴게요.
안 기다릴 거면서.
아니, 기다릴 거야. 마을 한가운데 들어올 때까지 서 있어야겠다.
내일.
야, 유튜브
어딨는데? 뭐야!
아이짱 일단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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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짱 일로.
바뀌었어! 아?
아이짱 내가 사업을 시작했어.
응, 무슨 사업?
나 봐봐 차려입고 왔잖아. 나 원래 이런 사람이야.
응. <laughs> 아닌데. 이상한 사람인데, 분명히.
아, 아니야 원래 이런 사람이야.
응, 아.
자, 우리가 이제 사업을 이제 준비 중인데 아이짱한테 사업 제안을 하려고.
응, 응, 무슨 사업 제안인?
우리 매니저야.
안녕하세요.
반갑지요?
우리 매니저가 설명해 줄 거거든.
응, 응.
아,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곳을 만들었는데요.
예.
낮에는 카페, 밤에는 바거든요.
오.
낮에는 예쁜 언니들이 일을 하고요. 밤에는 잘생긴 오빠야들이 일을 해요.
아.
그리고 그 아래층에서는 이제 게임도 즐길 수 있고요.
응.
게임 즐기다가 돈이 없으면 저희가 금리 뽑고 돈 빌려드리거든요.
응. 응.
금리 많으세요?
저요?
금리 없으세요?
금리 없는데요?
금리가 없으시니까요.
응.
낮에 그 예쁜 언니들 나오는 카페에서 일하시면서 돈 벌고 밤에는 잘생긴 오빠야들이랑 바에서 노시다가 어때요?
어.
좀 구미가 당기세요? 낮에 카페에서 일하시면 입장료가 무료예요.
오!
개꿀이죠?
개꿀인데? 어, 좋은데? 뭘 준비해가야 되는지요?
오실래요? 혹시 남자 잘 꼬시세요?
<laughs> 솔직히 말해도 되나요?
<laughs> 다 조용히 해봐.
네.
제가 여기서 제일 잘 꼬실걸요?
그래, 그걸 아니까 이제 아이짱이 직원으로 오면은 딱이야.
이 언니 에이스인데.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아이짱이 직원 면접을 보면 어떨까?
아, 내가 예?
근데 솔직히 만약에 오면은 아이짱은 뭐 프리 패스지.
응.
아니 근데 이 언니는 그냥
아이짱 있어 보여서 제일 귀엽잖아. 알고 있지 내가 또.
또 이러다, 또 이러다.
숨소리만 들어도 언니는 에이스야.
<laughs>
남자들이 이제 미치지 아이짱 보면. 자, 다음 분.
자, 다음 분.
저, 뭐야, 나야?
에이스 에이스.
Hi, 반갑지요. 아이증이지요? 예.
<laughs> 반갑지요?
어느 나라 사람이세요?
지요? 한국 사람인데요.
애국가 1절 불러봐요.
동해 물가.
확실하네.
그럼.
잘하는데? 한국 사람인데?
응.
잘하네. 뭐 잘하세요?
예? 저는 flirting 장인이지요.
뭐 잘하세요? Flirting이요?
Flirting이요?
예.
잠시만요.
머사트 한번 해보세요. Flirting.
저 한번 꼬셔보실래요?
꼬셔봐요.
아, 여기 사람 많아서 좀 그러니까 다음에.
손님이라 생각하고.
뭐.
아, 안 돼, 안 돼. 우리 그런 거 안 돼.
아니, 왜요?
안 돼, 빨리.
보여줘야 돼.
제가 아니, 근데 나는 사실 이런 건지 모르고 왔는데.
보여줘야 돼.
뭔 줄 알았는데요, 그러면?
들어갈까요? 뭔 줄 알고 왔는데요.
아니, 핑맨 씨, 핑맨 씨.
아니, flirting 좀 보여줘요. 머싸 좀 꼬셔봐요.
안 돼, 안 돼.
머싸.
응, 안 돼, 안 돼. 다음에 해줄게.
가, 들어가, 그럼 가.
아, 왜? 너 오라며, 이 자식아!
아, 들어가, 그럼.
왜
핑맨 신부 전형이었어?
머싸가
아, 모르는 사람.
어?
별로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모르는 애야.
왜? 아, 실망해, 갈래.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짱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이짱입니다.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소리가.
안녕하세요, 아이짱입니다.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laughs>
진진자라 지리지리자, 진진자라 지리지리자.
시작! 안녕하세요, 사과몽입니다.
짜라 찌리찌리짜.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아이 와, 너희들 주 서로서로 와 놀리고 있는군.
왜?
네? 아, 죄송해요. 할아버지 얘 이름은 짱나예요.
아니.
짱나라고.
네.
아이고 짱나 반갑니.
아이 짱나, 짱나.
아이 짱나.
이짱.
짱나 니는 저 뭐 있나?
예?
뭔 게임 하는 사람이고.
에?
뭐 하는 사람이니?
저는 나 뭐하는 사람이지요?
그거를 우리한테 물어보잖아. 네가 알아야지.
에? 난 뭐하는 사람이야? 나는
니 뭐 평소에 뭐 하나 니나?
저는 평소에는
울어요.
운다고?
집 컨텐츠.
저는 별풍선 뜨대.
아주 눈물 별풍선 뜯는다고?
별풍선. 삼촌들 별풍 뜯는 깡패. 예.
할아버지 러스트 잘해요?
알비 총은 못 쏘고 룰렛은 잘 돌리는데.
할아버지 러스트 해주세요.
르세죠.
예.
그러면 뭐 아프리카에다가 네 이름 치면 되나?
아니 할아버지, 예, 할아버지 말씀하시는데 웃어요.
미친나 보지 뭐.
<laughs> 할아버지 말씀하시는데 왜 웃어, 아이짱?
거기
할아버지 전쟁 겪으신 거예요?
할비 태어났을 때가 일제시대야. 할비나. 할비가 2살 때 해방됐어요.
아, 진짜.
6살 때 할비가 6.25가 터졌고, 그래서 할비가 부산 피난 내려와서 살았었어.
그 할아버지 총 잘 쏘시겠다.
아이 6살 때 총을 의해도나 그때 소년병에도 못한다 그는.
뽀뽀뽀.
나팔 좀 그만 물어봐라. 야 이놈아, 야 이놈아.
두둥 두둥.
아이고 내 간다 이씨. 아이고 됐다 마.
<laughs> 두둥 두둥.
아이고 됐다. 오지 마라 이놈아. 아이고 미쳤네 이거 이씨.
두둥 두둥.
말라니까 이씨. 아이고 시끄러워 뒤지고.
<laughs> 두당 두당.
야 이놈아.
할아버지 돈 많이 있는지요?
어이 와. 와 뭐 삥 뜯으려고.
아니 삥 뜯는 게 아니고.
가만히 좀 있어봐라. 눈 아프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안 보고 얘기할란다. 그래 와.
봐줘 봐줘.
<laughs> 아이고 이씨.
<laughs> 할아버지, 이층이가 용돈이가 필요하지요?
어이 그래. 용돈이가 필요해.
응!
그럼 일을 해서 벌어야지.
지금 열심히 일해서 돈 열심히 벌었는데 150만 원 벌어야지 방종을 할 수가 있지요?
150만 원을 벌어야 돼.
응, 그런데 지금 65시간째 방송 중인데 아직도 70만 원이 넘게 남았지요.
그래. 아직 70만 원이 넘게 남았어.
응, 그래서 할아버지 이쟁이한테 용돈 10,000원만 주시면 안 되는지요?
어이. 어이. 기다려봐. 내 10,000원 갖고 올게.
할아버지 뚜두둥장, 할아버지 뚜두둥장.
어디 갔나? 아이, 아이고 짱나야. 주는 김에 자, 이거 가져가.
아니 할아버지 진짜 부자였어. 아, 할아버지 최고.
2만 원 돈 아니면 내 안 찾네 보니까. 에, 이잉은 이지랄 이거.
할아버지 용돈이 받고 싶을 수도 있지요.
에헤. 그러니까 용돈만 부르지 말고 가끔 그냥 불러라 이놈아.
그런 걸 할아버지, 내가 내일은 할아버지한테 가서 맛깔난 트로트 하나 찌끼럽 찌끼럽 해드리겠지 어떤데?
그래. 아이 알아. 가락 한번 째기 봐라. 그 가갖고.
그러면은 할아버지의 감사한 마음을 담아 두둥 두둥.
그거 부르지 마라.
<laughs>
이놈의 새끼 이거.
말을 안 들어 아주 그냥.
아, 예? 뭐야?
응?
뭐야, 나 지금 낚시 중인데 길막 뭐야?
아니, 낚시를 왜 여기서 해?
낚시 어디서 하는지 모르지요? 낚시 어디서 하는데?
아, 좋지요. 집 바로 옆이고 괜찮네, 여기. 마을 바로 옆이라.
그럼.
엑스레이 쓰는 사람 있나? 랜덤으로 TP 타고 있지요?
엑스레이? 그거 안 막았는지요?
일부러 안 막았지요? 딱 걸리면은 유튜브에 박제하려고 안 막았지요?
어? 오히려 좋은데? 멘토 받았지요? <laughs> 멘토 받아버렸어. 난 박제해준다니까. 오케이, 확인했죠? 오히려 좋아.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트리머 시경이라고 합니다.
아니 근데 이거 고토인데?
뭐 만들어?
반가워요.
생긴 게 고토인데?
둔데?
아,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요.
둔데?
근데 저는 그냥 이 스킨을 다운받은 거예요.
이거 레더를 200원 딸
아니 근데 목소리도 고토인데?
150인데.
<laughs> 맞지요, 맞지요? 어떻게 알았지요?
<laughs> 누가 봐도 고토 목소리에 고토 얼굴인데?
어떻게 알았지요?
고토삼!
반갑지요?
반갑지요? 감자 내놔.
생감자 드리겠지요.
오예! 고토삼, 돈 얼마 있는지요?
구워 먹지요. 어? 29,100원 있지요.
그럼 2만원 주지요.
왜 주지요?
필요하니까 돈.
벌어서 쓰시지요.
<laughs> 아니, 맞는 말이긴 한데. 에휴. 아니, 근데 오랜만에 봐도 못생겼네.
아이짱이 더 못생겼지요.
고토상 이리 와봐. 나랑 마주봐봐. 진짜 못생겼다. 안녕, 자기야.
아니, 자기 안녕? 잘 지냈어?
아이짱, 아이짱.
뭐래, 우리 아까도 봤는데. 응?
내 남친이기도 해.
찌야. 엥? 내 동거남인데?
뭐야? 내 1250번째 남친이야.
지금은 내가 가졌어. 내 동거남이야. 나랑 같이 잔다고.
자기 어떻게 된 거야?
자기야 오해야 그건.
언니, 저분이 저래서
오해야?
이분은 동거녀, 이분은
아, 자기?
유튜브가 무려 100만.
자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동거녀랑 자기?
실망이야.
이제 좀 설 정리가 좀 됐나?
실망이야, 이 자식아.
어, 됐지, 됐지, 됐지.
아우, 씨부레 갈래.
자기야,
아우.
자기야 오해야 오해.
안녕.
미안하지만 난 자기야가 아니고 동거녀야.
아 동거녀 미안해요.
갈게.
<laughs> 동거녀라고 해야 되는구나.
아, 가자. 슝.